부끼 씨와 저의 데이트에 많은 관심 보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. 제가 꼭 부끼 씨.
괜찮아요. I'm fine.
아, 괜찮아요? 다행이네요.
뭐지, 이 남자. 내 말을 못 알아듣네. 완전 감다뒤 아재인가?
부끼 씨, I'm fine은 99%난 진짜 좋아 의미예요. 조금 속상하거나 불편할 때는 솔직히 말하는 게 제일 좋아요. I'm actually not fine. 사실은 나 괜찮지 않아요. I'm not happy about this. 나 이거 마음에 안 들어요.
속마음을 들키면 창피하단 말이에요.
그럴 땐 I'm so embarrassed. 나 진짜 창피해요.
미친!
부끼 씨, 부끼 씨, wait, why?
따라오지 마. 이제 화가 좀 풀렸어요. I'm relaxed now.
I'm relaxed now? 나 이제 긴장이 풀렸어? 부끼 씨, 저 몰래 마사지 받았어요? Relaxed. 몸과 마음이 걱정 없이 편안하다는 의미예요. 화가 풀렸을 때는 I feel better now. 나 이제 좀 나아졌어. I've calmed down. 나 이제 마음이 가라앉았어.
상대가 먼저 나한테 화난 거 풀렸냐 물어보면 뭐라고 해요?
꼭 필요했던 질문이에요. 그럴 땐 we're good. 우리 괜찮아. 관계 회복됐어.
미스터 굿은 얼굴 정말 작아서 좋겠네요. You have a small face.
You have a small face? Oh no. 사실 서구권에선 외모에 대해서 칭찬하지 않는 게 기본 매너예요. 게다가 남자에게 얼굴 작다는 말은 너 왜소해, 진짜 애 같네 같은 약간 모욕적인 말로 들릴 수도 있어요. 제가 오늘 유독 멋있어 보였다면 You look great today. 너 오늘 진짜 멋져. 꼭 제 잘생긴 얼굴을 칭찬하고 싶다면 You have a great smile. 너 미소가 진짜 멋져.
솔직히 말하면 진짜 칭찬하고 싶은 것은 미스터 굿씨 눈이었어요.
응? 눈은 썸인데요. You have beautiful eyes. 넌 눈 진짜 예쁘다. 부끼 씨, right back at you. 너야말로.
Mr. Good, I want to meet. 우리 만나요.
I wanna meet? <laughs> 우리 이렇게 말해도 될 정도로 가까워진 건가요? 일단 봅시다. 부끼 씨, 아직 우리 키스도 못했는데 벌써 이렇게 가까워진 건가요?
네?
I want to meet, 나 만나고 싶어. 이것만 얘기하면 5살 애기 떼쓰는 느낌이에요. 연인 사이에도 일방적 느낌의 요구로 오해할 수 있죠.
아, 저는 전혀 그런 의도가 아니었어요.
그렇다면 상대에게 선택권을 주는 약간의 쿠션이 필요해요. Maybe we can grab coffee? 우리 혹시 커피 한잔 할까요? Are you free sometime? 언제 한가해?
아, 그렇구나. 공주는 선택권 안 뺏기는데.
사실 우리 처음 봤을 때 You are my style. 미스터 Good 씨는 딱 내 스타일이었어요.
You are my style? 넌 나의 방식? 패션? 이상한 말로 들려요. 사물의 미적 방식, 패션을 뜻하는 스타일이란 단어가 한국에서는 사람의 매력을 통칭하는 단어로 완전 새롭게 태어난 거거든요. 영어권에선 내 스타일이야를 두 가지로 말할 수 있겠네요. 너 완전 내 이상형이야. You're totally my type. 너 패션이 내 스타일이야. I love your outfit.
Ideal 하는 말도 있지 않아요?
맞아요. You are my ideal type. 너는 나의 이상형이야. 그런데 my type은 그냥 막 끌려 가슴에서 나오는 느낌이고 my ideal type은 머리로 분석해서 분류하는 뉘앙스인 거 알고 쓰면 좋아요.
그러면 바르게 다시. Mr. Good, you are my ideal type. 저기, What are you doing? 뭐해요?
What are you doing? 한국말로 치면 너 뭔 짓 하고 앉았냐? 오해할 수 있는 말이에요. 진짜 많은 분들이 안부 인사처럼 쓰실 텐데 다른 안전한 표현 쓰면 좋죠. 완전 심플하게 뭐해? What's up? 지금 우리처럼 밤에 뭐하냐 물을 때 How's your night going?
아니, 저는 그냥 무슨 일 있으신가 걱정돼서요.
그럴 땐 Is everything okay? 모든 게 다 괜찮아? 하면 좋아요. 그런데 부끼 씨 눈치가 있으면서 없으시네요. 누구 때문에? 우울한 건데.
Why you don't answer me? 왜 내 카톡 읽고 씹한 거지?
Why you don't answer me? 왜 답장 안 해? 문법은 틀렸지만 충분히 의도는 알겠어요. 하지만 Why don't you answer me? 다른 표현을 해도 이건 화가 났거나 짜증 났거나 명령하는 느낌이에요. 우리 결혼한 것도 아닌 썸 타는 사이일 뿐이잖아요. 이렇게 문자하시면 좀 위험하죠.
그래요. 항상 내가 잘못하고 당신은 잘했죠. 그럼 Are you busy? 바빠요? 이렇게 돌려 물으면?
사람들이 바보도 아니고 바로 알죠. 제가 진짜 먹히는 표현 두 개 알려드릴게요. Just checking in. 별일 없지? 답장 압박 없는 가벼운 인사 또는 lol, this is so us. 이거 딱 우리 얘기네. 새 떡밥을 던지는 겁니다.
언어는 달라도 사람 사는 거 다 똑같네, 그치? You are so funny. 당신 너무 재밌어요.
You are so funny. 당신은 정말 웃기군요. 우리는 친한 사이고 부끼 씨는 한국인이라 아무 문제 없지만 잘 모르는 사이에선 너 진짜 바보스럽다, 이상한 애네 비꼬는 표현으로 사용되기도 해요.
어머, 나는 진심으로 칭찬한 건데 안타깝네요.
그럴 때 아주 유용한 칭찬 두 개 알려드릴게요. 누구에게나 하면 좋은 You have a great sense of humor. Humor 감각이 정말 뛰어나시네요. 지인, 가족, 친한 사이엔 You always make me laugh. 당신은 항상 나를 웃게 만들어요.
You have a great sense of humor. You always make me laugh. 다 좋은데 파티 가서 쓸만한 힙한 느낌은 없어요?
너무 많죠. 특별히 재밌는 말 중 하나는 That was gold. 야, 그거 황금이야.
오, that was gold. 완전 최고다. Do you like me? 저 좋아해요?
네? 완전 유치원생의 사랑 고백 같아요. Yes or no. 선택을 강요받는 느낌? 그렇게 물어보면 될 것도 안 되니까 쿠션을 넣어봅시다. How do you feel about us? 우리 관계에 대해 어떻게 생각해? 진짜 고수는 내 감정으로 자연스런 초대를 합니다. I really like hanging out with you. 나 너랑 노는 거 진짜 좋아.
진짜 그렇네요, Mr. Good. I really like hanging out with you.
Me too. I'm having so much fun with you.
나도.
컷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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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지막 씬은 부끼가 배운 거 복습하는 장면인데 미스터 굿 네가 왜 대사를 치는 거냐? 부끼는 그걸 왜 받고 너네 뭐 하는 거야?
가지마. You are my everything. 당신은 내 전부야.
아, K-드라마의 위력이란. 부끼 씨, 그 말은 진짜 깊고 깊은 부부 사이에서 하는 사랑의 종결점 같은 말이에요. 우린 아직 시작도 못한 썸이잖아요. 천천히 오래오래 달콤하게 즐길 말들이 얼마나 많은데요.
야야, 너 그 한양 끌려가면 이 시방 혼자 끝나불 주게. 뭐 그르치 주게 앉아신구 사람이 미친 거 아니여.
뭐라고요? 나 이제 끌려가니까 빨리 말할게요. 썸 타는 사이에서 극찬은 I'm really into you. 나 너한테 진짜로 푹 빠졌어.
좀 낭만적으로는 I can't stop thinking about you. 네 생각이 멈추질 않아. 부끼 씨는 좀 미쳤으니까 I'm crazy about you. 나 당신한테 완전 미쳤어요.
오케이, 접수. 찬호, 아니 Mr. Good. I'm crazy about you. See you later.